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어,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 이제 보시면서 사실 이제 공매도가 왔었죠. 오늘부터 네, 오월 삼일 이제 공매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보통주와 이제 우선주가 상승을 했음에 많은 분들이 어, 걱정했던 것보다 이제 한, 한시름 놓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공매도가 오면은 이제 주가가 이제 폭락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어, 사실 저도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주가가 이제 소폭 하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 어, 역시 주가라는 것은 그 누구도 어, 맞추기 어, 맞출 수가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어, 일단은 그러면 오늘 이제 공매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삼성전자 먼저 보시기 전에요. 오늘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브리핑을 해드린 다음에 네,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오늘 이제 공매도 부분이 이제 재개가 이루어진 이제 첫날이었죠. 오월 삼일. 어, 이제 바이오, 사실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삼성전자 이제 대형주보다는 바이오주, 바이오주가 상당히 많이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이제 바이오를 주요 이제 업종으로 둔 이제 코스피 지수는 한 이 퍼센트 정도 넘게 빠졌고요. 사실 전문가들은 이제 공매도 재개가 일부 투자 심리를 흔들어 놓긴 했지만 향후 이제 기업별 성과와 실적 개선에 따라 이제 주가가 움직일 것으로 내다봤고요. 코스피 지수는 사실 전거래 대비 한 이십 점 육육 포인트 이제 상 내렸죠. 그러면서 삼천백이십칠 점 이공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 근데 오늘은 코스피보다 코스닥 지수가 더 많이 빠졌거든요. 어, 코스파, 코스닥 지수는 이제 전일 대비 한 이 점 이공 퍼센트 이제 빠지면서 천, 천스닥이라고 했었잖아요. 이제 근데 지금은 구백육십일 점 팔일로 장을 마쳤습니다. 어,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이제 매도 공세가 이제 지수를 끌어내렸고요. 어, 코스피는 개인이 이제 오천팔백육십억 원을 이제 나홀로 순매수를 했지만 사실 역부족이었죠. 어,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 사천사백팔십일억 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 천삼백육십삼억 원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업종 이제 종목별로 희비가 엇갈렸는데요. 사실 오늘 이제 바이오주가 가장 크게 무너졌죠. 오늘 이제 코스피에서는 의약품이 전거래 대비 사 점 삼삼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을 했고요. 어, 코스닥에서도 제약업종이 삼 점 사칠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전 업종 중 하락폭이 가장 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이제 공매도 이제 재개에 이제 시가총액 대비 공매도 잔액 비율이 높았던 셀트리온, 오늘 셀트리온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무려 육 점 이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어, 코스피 상위 종목 가운데 셀트리온은 전거래 대비 육 점 이공 퍼센트로 가장 많이 하락을 했다. 다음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 네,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삼 점 팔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어, 코스닥 상위 열 개 종목 가운데 이제 씨제이 이엔엠 빼고 전부 다 이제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공매도가 이제 삼성전자보다는 이제 바이오주에 영향을 많이 끼쳤고요. 어, 공매도의 이제 종목별 이제 영향력이 뚜렷하게 이제 드러는 났지만 증시 상승 이제 방향성은 아직 바뀌지 않을 것으로 내다봤고요. 네, 그래서 이제 공매도 재개가 이제 단기, 단기적인 이제 변동성 확대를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증시 역사를 뒤돌아봤을 때 시장 방향성은 바꾸지 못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공매도 재개에 대상이 되는 이제 코스피, 코스피 이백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 이러한 종목이 주가 상승률을 높이고 공매도 물량도 전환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전체 시장을 한번 봤고요. 어, 이제 오늘 이제 바이오주가 가장 큰 피해를 끼쳤다라는 게 주 키포인트고, 어, 이제 화면을 보시면 이제 삼성전자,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어, 팔만 천칠백 원으로 영 점 이오 퍼센트 이백 원 정도 상승을 했고요. 어, 그리고 역시 동학개미 발동을 했고, 사실 다른 날과 시장과 변화 없습니다. 저번 주 이제 외인 계속 매도를 했고, 기관이 저번 주에도 계속해서 매도를 했었는데, 어, 오늘 시장 봐도 거의 구십팔만 주 외인이 매도, 매수를 했고요. 기관 같은 경우도 사십이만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한 것을 전부 다 개인 투자자가 매, 아, 매도를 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매도를 했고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죠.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시장을 보시면요. 장 초반 아홉 시에는 이제 주가가 소폭 하락을 하는 듯 했으나, 어, 이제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사실 많이 기다린 것 같아요. 오월. 네. 그래서 이제 오월 시작하자마자 옛날과는 사실 많이 판가름이 다른 시장을 보실 수가 있죠. 사실 이제 공매도가 오면은 주가가 하락하기 마련이었는데, 어, 그래도 이제 그것을 이제 대비를 많이 하셨는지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 열두 시부터 이제 주가가 이제 소폭 하락을 하긴 했지만 결국 이제 하락한 것보단 낫잖아요, 사실. 근데 사실 이제 마인드 정립의 차이인데요. 하락을 하면 기분은 안 좋지만 사실 매수의 기회이잖아요. 그러나 이제 현재 마이너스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어, 삼성전자 지금 팔만 천칠백 원이니까 팔만 오천 원 이상 이제 뭐 이렇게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주가가 더 하락하면 많이 걱정되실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어, 왜냐하면, 어, 앞으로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음, 저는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앞으로 이제 장기 투자를 한다면, 어, 이제 천천히, 어, 저번에 제가 거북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어, 어떤 분이 이제 거북이보다는 달팽이가 훨씬 낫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달팽이처럼 천천히 우상향을 할 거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는 거겠죠. 어, 마, 만약에 돈을 잃을 거면 투자를 왜 할까요? 네. 그래서 저도 같이 가고 있으니까요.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혼자 가는 거 아니니까, 혼자 가면 힘들어요. 진짜 장기 투자가. 그렇기 때문에, 어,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근데 나중에 또 십만 원 되잖아요. 그러면은 또, 어, 지금 요거 또 이, 어, 십일만 원 갔다. 근데 십만 원에 샀다. 그러면은 또 똑같은 이야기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이거는 뭐 차후의 이야기니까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요. 어, 사실 오늘 거래량도 사실 공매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뭐 많거나 적지도 않고 한 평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주가가 한 며칠 동안 하락을 한 다음에 개인 투자가 끌어올렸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네, 다음으로 삼성전자 우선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전자 우선주도 이제 삼성전자 형님과 비슷한데 약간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거는 조금 뒤에 가서 보도록 하고요. 오늘 삼성전자 우선주는 칠만 사천 원 상승을 했고 칠백 원 정도 상승을 해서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네, 차이점이 뭐냐면 외국인의 수급입니다. 어, 이만 주 정도 이제 매수를 했죠, 외인이. 그리고 개인 투자자가 만 삼천 주. 그래서 이렇게, 어, 기, 기관이 매도를 했지만 외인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잘 방어를 해줬고요. 어, 그 남은 부분을 개인 투자가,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그 지수를 끌어올렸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오늘 이제 주가 흐름세인데요. 장 초반부터 상승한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칠만 사천삼백 원이 이제 장중 최고치이고요. 그래서 주가는 이제 상승 이후에 이제 하락을 약간 했지만 결국 이제 상승으로 마감을 잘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인데요. 어, 보시면은 역시나 주가 흐름세는 이제 오늘 이제 거래량은 거의 뭐 다른 날과 비슷합니다. 근데 약간 적어요. 네, 약간 적지만 그래도 이제 주가는 끌어올랐, 개인 투자자분들이 끌어올렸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어, 어, 그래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오늘 이제 하루 이제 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제 관망을 조금 해야 될 것 같고, 어, 근데 오늘 근데 매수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저도 뭐 저뿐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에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오를 거라는 이제 기대감이 워낙 크고, 사실 원금만 돼도 이제 매도를 하겠다라는 분들도 많이 계시긴 해요. 사실 이게 반반이긴 한데, 어, 마인드 정립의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네. 이게 마인드 정립이 잘 돼가지고, 어, 아직 많이 담지 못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주가가 하락을 했으면 하고, 그리고 이제 마인드 정립이 잘 돼가지고, 어, 정립이 좀 잘 안 되신 분들은 오히려, 어, 이제 원금을 대면 찾겠다. 제일 안 좋은 거는 사실 지금 마이너스인데 매도를 할까? 아니야, 삼성전자는 정리할까? 어, 이러신 분들이 조금 저는 안타깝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개인적인 제 의견인데요. 지금 뭐 주가에서 더 하락을 해가지고 최저가, 최저가에 사면 가장 좋죠. 베스트죠. 네, 최저가에 한번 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끌어올라갔을 때 또 최고가에 매도를 하고, 그다음 다시 또 최저가 떨어지면 매수를 하고, 이렇게 하면 돈을 벌겠지만, 어, 미래 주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네, 어, 네, 당장 내일 주, 어떠한 일이 펼쳐질지 모르는데, 어, 예를 들어서 뭐 코로나십구 사태만 보셔도요, 어, 주가가 정말 급속적으로 이제 오십 퍼센트 가량 이제 하락을 했잖아요. 한 오십 퍼센트, 한 사십 퍼센트? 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주가는 모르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해야 가장, 어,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거는 어, 어, 주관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실 삼성전자 투자를 하신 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쨌거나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그래도 이번 주 한번 같이 관망을 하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